천구백구십 년 육십일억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지구를 촬영한 우주탐사선 보이저 일 호. 보이저 일 호에서 보내온 사진을 보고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지구를 창백한 푸른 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멀리서도 창백하고 푸른색으로 보이던 지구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산불, 홍수, 가뭄, 폭염 등 이상기후와 자연재해가 세계 각 지역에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러한 급격한 기후변화는 인간의 활동으로 배출되는 온실가스로 인해 유발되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활동으로 유발된 기후변화는 식량위기, 생태계 위협을 가속화시키고 있으며 올해가 남은 인생에서 가장 시원한 여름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폭염은 증가하고 있고 이는 인간의 사망률과 질병 발생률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이공이삼 종합보고서에서는 계속되는 온실가스 배출은 이천사십 년까지 지속되어 지구온난화를 증가시킬 것이라는 추정과 더불어 온실가스 배출을 급감시키는 행동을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취한다면 약 이십 년 내에 눈에 띄는 지구온난화 둔화와 대기 구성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사십 년, 멀지 않은 일입니다. 온실가스 배출을 급감시키기 위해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면 좋을까요? 세계자연기금 이천이십이 지구생명보고서에서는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온실가스 중 삼십 퍼센트는 우리가 먹는 식량 생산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먹거리 생산, 소비, 폐기 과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지속가능한 식생활을 다 같이 실천해 보도록 합시다.
첫째, 로컬푸드나 제철 식재료를 주로 선택합니다. 먹거리가 생산지를 떠나 소비자 식탁에 오르기까지의 거리를 푸드 마일리지라고 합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클수록 먼 지역에서 생산되고 이동되었다는 것을 뜻하며 이동 과정에서는 탄소 배출량도 많아지게 됩니다. 최대한 근거리에서 생산된 식재료를 이용하고 가급적 제철 식재료를 선택합니다. 경남 학교급식에서도 지역에서 생산된 식재료를 사용한 백리밥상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둘째, 채소 충분히 먹기입니다. 채소는 청소년들이 충분히 먹지 않는 식품군 중에 하나입니다. 곡물과 채소 위주의 전형적인 우리나라 식생활을 실천하는 것은 탄소 발생을 줄이는 식생활일 뿐 아니라 건강도 지키는 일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 사람들의 식생활을 분석했을 때 지구 한 개가 필요했다면 현재는 지구 이 점 오 개가 필요한 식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와 현재의 섭취 에너지양은 비슷하나 에너지를 얻는 식품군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주로 곡물과 채소였다면 지금은 육류나 가공품으로 그 비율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식품 일 킬로그램당 온실가스 배출량을 살펴보면 식물성 식품에 비해 동물성 식품의 생산에서 발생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경남 전 학교에서 실시하는 다채롭데이는 지나친 육류 섭취를 줄이고 채소 중심의 식단으로 탄소 배출 줄이기를 실천하는 날입니다. 셋째, 육류는 적당히, 알맞게, 슬기롭게 먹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는 한국인의 일 인 육류 소비량이 쌀 소비량을 추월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나친 고기 위주의 식생활은 우리 건강에도 생태 환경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적당히 먹는 슬기로운 육류 섭취는 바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단백질은 동물성 식품에만 있지 않습니다. 견과류나 두부, 채소류 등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를 먹을 때는 여러 가지 채소와 같이 먹습니다. 넷째, 초가공식품 섭취 줄이기입니다. 가공식품을 적게 먹는 것과 지구온난화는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생산 및 유통 과정에서 에너지가 필요한 음식료품 제조업과 음식점업, 그리고 식품 유통 부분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팔천삼백사십만 톤으로 식품 시스템 전체 배출량의 약 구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한 연구 보고서에는 가공식품의 탄소 발자국, 물 발자국을 계산해보니 특히 음료, 과자류, 가공육, 간편식과 같은 가공식품의 소비 증가는 물발자국 증가와 명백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정크푸드, 음료, 과자류 등으로 구성된 식사에 비해 자연 식재료로 구성된 식사를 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온실가스 배출을 감소시킬 뿐 아니라 건강하지 못한 식사로 발생하는 질병으로 인한 조기 사망률을 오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과 환경을 위해 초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입니다. 다섯째, 음식물 쓰레기를 줄입시다. 우리가 그 소중함을 잊고 버린 음식들은 쓰레기가 되어 환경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식재료를 취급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쓰레기와 남겨서 버려지는 음식물 등을 모두 포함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음식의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따라 음식이 음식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쓰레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생활 폐기물 대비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은 이십사 퍼센트이며 소비 단계에서 삼십오 퍼센트 발생합니다. 또한 매년 생산된 식품의 이십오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는 먹기도 전에 폐기됩니다. 한국인 한 명은 매년 음식물 쓰레기 백삼십사 킬로그램을 배출하며 온실가스 이백이십이 킬로그램을 발생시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이십 퍼센트 줄이면 승용차 사십칠만 대가 배출하는 온실가스 백칠십칠만 톤의 이산화탄소 환산량이 감소하며 이는 소나무 삼억 육천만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천조 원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줄이는 것과 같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둔화시키기 위해 내게 주어진 음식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알맞게 받아 받은 음식은 가급적 다 먹기. 오늘부터 실천해 봅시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은 우리가 마음먹기에 따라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의 작은 결심이 모여 기후위기 시계를 되돌려 인간과 자연이 건강하게 공존하는 아름다운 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식생활, 우리 모두 함께 실천해 봅시다.